<clears throat> 자, 그래서 행렬에 주어진 행렬을 어, 이러한 형태, 자, 이러한 형태의 어, 연립 미분 방정식의 구조를 여러분들이 행렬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구조라는 거죠. 즉, x의 dot는 어떤 a라는 매트릭스, x라는 친구 플러스 어떤 g라는 열행렬. 근데 얘가 바로 뭐냐면 exponential t sin t 이런 꼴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꼴을 <clears throat> 풀 수 있으면은 지금처럼 이런 operator method 말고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겠느냐? 어, 결국은 <clears throat> 사실은 아직도 이 연립방, 연립 미분 방정식을 행렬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아직은 깔끔치는 않아요. 우선 첫째, 어, <clears throat> 이제 이러한, 이러한 과정이 이 계 미방, 삼 계 미방에서 특별한 경우에는 이 방법이 먹혀 들어가는데 일반적인 이 계, 삼 계 미방으로 넘어갔을 때에는 행렬 방법이 썩 좋지 않은 그런 방법이 돼서 연립 미분 방정식의 가장 파워풀한 방법은 어, 우리가 이번 여름에는 안 하게 될 라플라스 변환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누구도 지금 어, 오늘 강의한 내용으로 연립방정식을 푸는 사람은 이제는 거의 아무도 없을 거예요, 아마. 연립방정식이 나오면은 무조건 라플라스 변환을 쓴다는 거죠. 지금 어, 공대생들은 그래서 그 전기 기사 시험에서 수학이 수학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필기 시험에서 라플라스 변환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 얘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전기 기사가 되려면은 어, 주어진 엄청난 회로에서 각 그 폐회로에 흐르는 단일 폐회로에 흐르는 전류를 빨리 찾아내야 된다. 그 얘기는 라플라스 변환, 심지어는 라플라스 변환의 성질, 뭐 수리물리 이런 게 전기기사 시험에 엄청 많이 나와요. 옛날에 사 학년 남학생 하나가 그 어디야 여기 <clears throat> 어디지? 혁신도시의 남동발전인가? 거기 가려면은 전기기사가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전기기사 준비를 하는데 맨날 이따만한 책 갖고 어, 공부를 하는데 그 중에 또 요만침이 라플라스 변환 객관식 문제, 다음 함수의 라플라스 변환 기사 시험이니까 빨리 풀어야 되거든. 일 차 필기는. 애가 수리물리 좀 덜 해가지고 라플라스 변환이 빨리빨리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라플라스 변환의 성질, 테, 뭐지? 테이블 이게 머릿속에 다 있어야지만 전기기사 시험이 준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빨리 라플라스 변환 <clears throat> 써서 빨리 전류를 구한다.
지금 같은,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 자기가 공부하지 않은 어떤 도면이 딱 나왔을 때 걔네들이 전기 회로를 많은 회로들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도면을 보, 그러니까 걔네들이 전기 기사나 또는 전기 그 감리사가 돼서 어, 전, 어, 뭐지? 전기공사 감리사가 돼가지고 전기 도면을 봤을 때 이거 지금 허가를 내줘야 되는지 아니면 이거 불날 것인지 이것을 빨리 판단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많은 회로를 갖다가 접, 접하는 회로 훈련을 하는 거죠. 전기 회로를, 다양한 회로의 훈련을. 그래서 어, 걔네들은 빨리 푸는 방법이 있어요. 복잡한 회로 여러 개를 등가 회로로 빨리 하나로 만들어 버리는. 같은 전류가 흐르도록 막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회로가 여러 개가 섞여 있었는데 더 심플한 회로로, 등가 회로로 만들어 쳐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등가 회로로 쳐주는 것을 갖다가 여러 번 하다 보면은 회로에 대한 눈이 떠. 회로 도사들이니까, 전기 회로 도사들이니까. 자, 어찌됐든 간에 어, 우리가 오늘 마지막으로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어, 이것이 어, 만약에 이런 구조로 주어져 있을 때 얘네들의 솔루션을 행렬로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느냐 없겠느냐. 자, 근데 행렬로 이용해서 구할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얘를 갖다가 지수화 시키려고 하려면은 얘가 대각행렬이 됐을 때 지수화 조건을 만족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들려고 하는 예는 음, 조금 얘랑은 다른 예를 듭시다. 아, 어떤 예를 할 거냐면은 A라는 매트릭스를 마이너스 삼, 일, 일, 마이너스 삼으로 잡을 거고요. G라는 소스를 마이너스 여섯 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티, 두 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티 이렇게 잡을 거예요. 자, 이때 이 행렬을 대각, 이 행렬을 대각화시키기 위해서는, 이러한 행렬을 대각화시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이 수리물리에서 공부한 것처럼 고유값과 고유벡터가 필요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행렬의 대각화는 A라는 친구에 대한 고유값을 먼저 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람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람다 일 이런 식으로 되나요? 이거 equal 영. 이것은 삼 플러스 람다의 square 빼기 일 equal 영이니까 여기서 람다를 구하면은 람다가 마이너스 이이거나 마이너스 사이거나 이렇게 두 가지 choice가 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죠. 자, 우리가 많이 구했으니까 결과만 씁시다. 그래서 람다 equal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에 대응되는 고유 벡터, 요것은 일, 일로 잡을 수가 있고, 마이너스 사에 대응되는 고유 벡터, 앞에서 많이 했으니까 일, 마이너스 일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이때 이때 우리가 R이라는 매트릭스를 R이라는 매트릭스를 어떻게 잡냐면은, 즉 다시 말해서 요 놈을 주는 고유 벡터 씨원이라는 고유 벡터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를 주는 것은 씨투라는 고유 벡터가 되겠죠. 그죠? 그랬을 때 R이라는 매트릭스를 씨원의 transpose, 씨투의 transpose 어, 이렇게 잡아주면은 우리는 행렬을 대각화시킬 수 있다. 씨원의 transpose란 씨원을 이렇게 돌린 거니까 일, 일이 될 거고, 그죠? 씨투의 transpose 이런 식으로 해서 일과 마이너스 일. 자, 이 R이라는 매트릭스의 역행렬 R inverse를 구해보면은 결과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일, 마이너스 일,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이건 뭐 <clears throat> trivial한 계산이니까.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우리는 A라는 매트릭스를 A라는 매트릭스를 R을 이용해서 대각화시킬 수가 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수리물리를 해서 행렬을 배웠다라고, 행렬의 대각화를 배웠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래서 R 인버스의 A라는 친구의 R이라는 친구를 이렇게 잡아준 R에 대해서 R inverse A R을 시키면은 요거는 행렬 계산이니까 여러분들이 각자 해보도록 하면은 바로 마이너스 이, 제, 제, 마이너스 사. 즉 다시 말해서 람다 일, 제, 제, 람다 이라는 두 개의 고유치가 대각선으로 나오게 되는 이러한 형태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 라는 거죠. 자, 이랬을 때에, 이랬을 때, 어, 우리가, 어, <clears throat> X 대신에 저 식에서 X라는 친구를 뭘로 바꿔주게 되냐면 어떤 R에다가 G라고 하는 열행렬을 구하, 어, 곱한 거. 즉, G는 역시 지원, 지투예요. 자, 그러면은 원래의 식에다 집어넣으니까 X의 dot는 뭐가 되죠? X의 dot는 매트릭스니까 매트릭스와 이 매트릭스의 곱인데, 곱의 미분인데 얘가 상수잖아. 그죠? 얘가 상수니까 얘는 미분될 필요 없고 얘만 미분되죠. 그러니까 결국 R의 Z의 dot는 A의 R의 Z 더하기 G 이런 형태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양변에 R의 inverse를 갖다가 <clears throat> 양변에 R의 inverse를 똑같이 곱해 봅시다. R의 inverse, R의 inverse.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그럼 R inverse하고 R하고 곱한 것이 identity가 되니까 결국 Z가 만족하는 행렬 방정식은 Z dot equal 결국 R, R inverse A R. 이것은 A를 대각화시킨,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A tilde라고 씁시다. A가 대각화된, 거기에다가 Z에다가 플러스 <clears throat> 요 R inverse G를 G tilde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G tilde는 누구냐면은 R inverse G. 그러면은 Z가 만족하는 행렬 방정식은 어, 결국 뭐가 되냐면 대각 행렬이 couple되어 있는, 대각 행렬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형태의 방정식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G tilde를 갖다가 우리 모델에서 계산을 해보면은 <clears throat> G tilde는 이 R inverse에다가 G라고 하는 이 매트릭스를 곱한 거예요. 그죠? 즉 얘에다가 얘를 곱한 거죠. 자, 그 곱 과정은 그닥 어렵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두 배 exponential 마이너스 투티 마이너스 사 배 exponential 마이너스 투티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행렬의 대각화를 통해서 행렬의 대각화를 통해서 이런 박스 안에 있는 Z에, 즉 대각화된 행렬에 대한 이계미방으로 바뀌었다. 이 얘기는 이 구조가 separable 구조가 된다는 얘기가 돼요. 맨 첫 번에 얘기했다. 대각화라는 게 X와 Y를 섞지 않고 X를 X로 섞, 어, X 파트만 골라내고 Y는 Y 파트만 골라내는 이런 방식이라서 섞이지가 않아요. X, Y가. 그래서 X 따로 놀고 Y 따로 논다라는 얘기가 돼. 대각화가 돼버리면은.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주어진 방정식에서 주어진 방정식에서 이 A라는 매트릭스가 주어져 있어. 그러면 A라는 매트릭스가 A라는 매트릭스가 지금 이 방법이 일반적으로 적용되기 위해서는 얘가 대각화되기 위한 조건, 그것은 이것이 symmetric matrix죠, 그죠? 대칭 행렬인 대칭적으로 주어져 있는 것. 물론 얘가 비대칭인 경우에도 굉장히 고난이도의 수학을 써서 대각화시키는 방법인데 굉장히 어려워요. 어, 사실 어, 학부 수준을 넘어서는 그러한 이론이 될 거고, 보통 학부 과정에서 봤을 때는 대칭 행렬의 개념. 그래서 여기랑 이 일과 일을 같은 값으로 잡아둔 거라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만약에 <clears throat> 어, 여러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고 뛰어들어야 되는 게 대각화 방법을 대칭이 이 지금 대각화 방법을 대칭이 아닌 경우에 쓰게 되면 답이 아닐 수가 있다라는 얘기. 그럼 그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얘기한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연산자 방법을 써야 된다는 얘기죠. 연산자를 이용해서 소거를 시켜야 된다는 얘기가 돼요. 어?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대각화가 되는 구조가 됐을 때 A가 항상 그럼 A tilde로 대각화를 시킬 수가 있고, 그러면 Z가 만족하는 방정식은 X, 어, 제트원과 제트투가 separable 이렇게 분리된 이러한 형태의 미분방정식의 구조를 갖다가 가지게 된다. 그래서 Z를, Z를 구하기만 하면 우리가 Z를 구하기만 하면 그럼 X는 어떻게 구하느냐? 구해진 Z에다가 R이라는 친구만 곱해주면 된다. 행렬로서. 그러면은 지금 이 모델에서 <clears throat> 지금 이 모델에서 쟤를 제트원, 제트투를 넣어서 써봅시다. 그래, 그 얘기는 뭐냐면 제트원의 dot, 제트투의 dot, A가 아, A tilde가 마이너스 이, 제로, 제로, 마이너스 사하고 여기가 제트원, 제트투하고 플러스 G tilde가 마이너스 두 배 exponential 마이너스 투티 마이너스 네 배 exponential 마이너스 투티. 자, 이렇게 분할이 됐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제트원과 제트투가 안, 안 섞여. 그래서 어떤 미분방정식의 구조가 되냐면은 제트원의 dot는 마이너스 두 배의 제트원 마이너스 두 배 exponential 마이너스 투티, 제트투의 dot는 마이너스 네 배의 제트투 마이너스 네 배 exponential 마이너스 투티라고 하는 이러한 equation으로 어, 바뀌어 쓰여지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칠판을 지우기 전에 R이라는 친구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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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이었어요. 자, 그래서 제트원에 대해서 풀면은 제트원의 이 구조는 바로 homogeneous solution 플러스 얘는 뭐가 돼? D 더하기 이의 제트원은 마이너스 두 배 exponential 마이너스 투티. 얘를 미분 연산자로 쓰면은 D 더하기 네 배의 제트투는 마이너스 네 배의 exponential 마이너스 투티. 따라서 지원이라고 하는 친구는 뭐가 돼요? 우선 제차해 homogeneous solution 일계 미방이니까 씨원 exponential 마이너스 투티 마이너스 두 배의 d 더하기 이분의 일하고 exponential 마이너스 투티 특수해, 그죠? 특수해. 요거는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영이 되죠. 그 얘기는 t만 곱해주면 된다. 오케이?
지난번에 했죠. 그 다음에 제트투의 경우는 씨투 exponential minus 포티 마이너스 네 배의 d 플러스 네 배의 exponential minus 투티. 요거는 문제가 없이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죠? 따라서 이것은 씨투 exponential minus 포티 마이너스 두 배의 exponential minus 투티, 이것이 구하고자 하는 지원과 지투가 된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죠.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x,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주어진 미방에서 엑스티와 와이티를 결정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친구는 <clears throat> 뭐가 돼야 돼? 결국 R 매트릭스에다가 Z 매트릭스를 곱한 이러한 형태로 썼어요. 그럼 R 매트릭스가 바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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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이런 형태가 될 거고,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Z는 씨원 exponential minus 투티 minus 투티 exponential minus 투티 어, 씨투 exponential minus 포티 minus 두 배 exponential minus 투티, 이러한 형태로서 쓰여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는 씨원 exponential minus 투티 플러스 씨투 exponential minus 포티 minus 투티 <clears throat> exponential minus 투티 마이너스 두 배 exponential minus 투티, <clears throat> 그 다음 씨원의 exponential minus 투티 마이너스 씨투의 exponential minus 포티 마이너스 투티 exponential minus 투티 플러스 두 배 exponential minus 투티, 이것이 결국은 구하고자 하는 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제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어, 현재로서 봤을 때는 어, 이 행렬의 방법은 행렬이 갖고 있는 선형성 때문에 어, 비선형에서는 전혀 쓸 수가 없어요. 행렬이 갖고 있는 선형. 행렬은 선형대수의 상징이고 꽃이야. 행렬 갖고 노는 학문을 수학에서는 선형대수학이라고 불러요. 음, 변환 행렬이죠. 뭐 행렬의 여러 가지 특성들. 그래서 행렬이 갖고 있는 선형성 때문에 비선형에는 전혀 안 된다라는 점과 대각화가 안 되는 구조일 때 이 방법을 적용하면 안 된다라는 점. 그래서 결국은 <clears throat> 우리는 뭘 생각해야 돼? 그때그때마다, 그때그때마다 다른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러나 이러한 방법들은 이제 나중에 라플라스 변환의 도입으로, 라플라스 변환의 도입으로 다 쓸모 없어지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지금 오늘 강의한 이, 이 연립방정식에 대한 강의는 어, 물리학자나 이공, 어, 공학도들에게는 그 묻힌 이론이에요. 묻혀져간 이론. 그러니까 어, 라플라스 변환이 없을 때에, 그러니까 라플라스 변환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결국은 생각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하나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주어진 미분 방정식에 라플라스 변환만 때려라. 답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아마 컴퓨터가 연립 미분 방정식을 풀으라고 Mathematica에 넣으면 서브루틴은 아마 라플라스 변환 돌아가게 될 거예요. 그게 제일 빠르니까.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전기기사 시험에서 웬 수리물리 라플라스 변환이 나오느냐. 전기 회로가 연립 미분 방정식이죠. 시간에 따른. 그래서 무조건 라플라스 변환을 풀어서 어, 전류들을 다 계산을 해야 된다는. 그래서 공대 전기공학과에서 공부 좀 한다는 애들 실험실에 가보면은 심지어 대학원생까지 책상 머리 위에, 요즘에는 이제 뭐 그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안 해도 되겠지만 옛날 스마트폰 없던 시절에는 이렇게 하나씩 다 전기과, 전기과 애들의 특징이 벽에다가 라플라스 변환표가 쫙 붙어 있어. 근데 지금은 뭐 잘 알다시피 Mathematica로 스마트폰에서 라플라스 변환을 눌러도 되고, 그러니까. 근데 그때는 라플라스 변환표라는 게 책으로 나올 정도에 이렇게 Table of Laplace Transform, Inverse Laplace Transform 해가지고 책으로 팔리고 막 그랬던 시절이었죠. 근데 지금은 다 그 스마트폰에 Mathematica로 다, 다 해결이 된다는 얘기가 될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게 될 거고, 다음 시간에 급수해법에 대한 얘기를 통해서 어, 미분방정식을 마무리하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음.